투표 완료. 투표 완료. 드디어 돌려가는 바지.
아, 완전 빨개 벗고 있었음. 부끄러웠음.
본론이 네가 우려하는 바는 알고.
그럼 여기 배민 와요?
귀여워서.
아니 가방 뭔데?
귀여워.
맛있는데 말 안 해줘가지고.
아니 내가 맛있는데 말해줬다니까.
그것도 능력이다.
아니 내가 맛있는데 다 말해줬는데 갑자기 무슨 포토 먹고 싶다 페이머스 해가지고 어, 그래 가자.
고양이 세상. 여기가 용지공원이요?
호스라고.
아, 용지.
공원 아니야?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.
뭐 오리
이렇게 해야지.
어, 맞네.
맞나 이거?
아, 저 검은색이라서 좋아하는 거구나.
아, 얘 집 들어오자마자 들어놓은 ISFP야 인티.
눕는 게 최고야. 따로.
어떻게 정상적으로 앉아있지? 근데 둘이 발 모임? 발 그렇게
네 운동 시켜주는 거잖아.
원래. 나나. 좀 웃긴다.
전 같다 전.
나 이거 세 개 갖고 온 거 아닌가? 두 개밖에 안 갖고 왔네.
어때요?
<laughs> 할머니 집 온 거 같아. 아우, 속 안 좋다. 밥 다 먹고. 좋다고 뒤집는다.
야, 야, 똥쟁이 잘 있어라. 이 똥쟁이 밥 먹고 똥 싸가지고.
야야야.
맛있겠다.
좀 못하시네요, 게임? 심리전 어떻게 된 거죠?
심리전 망했습니다.
<laughs> 텔레강산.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요? 안녕.
린다 언니보다 더 낯가려.
맛있겠다.
맛있겠다, 따보.
맛있겠다.
아, 따보.
아, 사이 좋다.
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, 따보.
아, 빨리.
왜?
아따마 처징이네, 빨리 해줘.
아, 싫어.
왜? 아따마 처징이네.
이거지, 이거지.
그래. 한숨 쉬면 뭐 나오나?
알파.
안 나오지. 근데 그냥 닦았잖아.
뭐란 거 아니다. 원래 말투가 그렇다.
그래서 뭐야? 커플 뭐 어디 올릴 건데? 네 유튜브에 올리겠지.
유튜브에.
그래, 뒤에 유튜브 올리겠지 뭐.
뭐 쪄서 뭐 할 거냐고 그러니까.
뭐 소스 먹겠지.
왜 이렇게 화가 나 했어요? 어? 야, 큰 길이다. 눈 떠. 눈 떠.
손좀 먹지 마.
어, 감긴다, 감긴다. <laughs>
자기 자신도 지금 어이가 없는 거지. 자기는 이렇게 약하지 않았는데.
저 언니 오늘 여기 온 거 기억 못 할걸?
그럴 것 같다.
착했지?
나름 정신줄을 잡고 있었는데. 어.
어머, 어머?
세린다 새치.
<laughs>
올라가면 그거 아니야.
아니, 튀김옷이 미쳤는데요? 야, 깔끔하게 단판 승부다.
오케이.
가위바위 묵!
묵, 아, 할,
어, 아, 다시. 가위바위 묵!
빠. 어,
아, 야! 짠!
뭐야? 부메랑은 안 되는데? 뭐야?
아니, 근데 안에, 오, 돌덩이 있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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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 와, 벽돌 있노. <laughs>
이랬겠지.
우린 참 어렸을 때부터 이랬다.
나
계란말이 백만. 한번 보여주시죠.
크록스 하나만 보면
아, 매니저님.
어. 아, 그럴 수 있지.
Let's wow! Wow! 안녕.
따라라라라라라라라.
우와.
우와. 와, 대박.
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 오늘 화장 안 하고 안 좋게 집에 갔다? 근데 그 저녁에 내가 풀으라고 그날 밤에.
왜 이거 왜 자꾸 하는 거예요, 근데?
그럴 것 같아.
안 돼, 토 참아, 토 참아. 야, 나왔다. 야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.
1km 앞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.
몇 킬로밖에 다행히 안 어려워.
그러면 엄청 빨리 쓸 수 있어요. 화장 속도.
이게 그러면 우리 쪽에 연락 주고 이게 포인트인 거고 한 달 사용 같은 경우에.
아, 사장님이랑? 친해졌네, 많이.
아니 뭐 사케 따라주는 거 아님? 아니 이거
뭐야, 니 왜 몸을 떨어?
아, 지원아 생일 축하한대. 생일 축하해. 생일 많이.
야, 나도 찍자.
아니 뭐야?
김지원이 생일 축하해.
왜 이렇게 우울해요?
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네 이제 그만 놀리.
아니 지원이 언니 생일인데 안 온 거 너무한 거 아니? 어디 갔음? 대박이네 진짜.
아까도 먹고 있었네.
뭐야 이거? 아, 내 같은 거임?
뭔데?
I'm sorry.
안 보인다.
Happy birthday.
네, 이제 아씨.
초 뽑자, 초 뽑자. 뭐? 생일 축하. 야, 진짜 초.
그냥 와인 먹자 이 가격에 이런.
이거 무슨 강아지 야.
만든 거야. 아, 조졌네 이거.
아까보다 버리면 안 된다.
진짜 아니 얘 돈가스 나베 이거 <laughs> 맞아요?
아, 그리고 웃긴 거 하나 더 있었어요.
뭐야?